네, 19년 전공 A 12번 기출 보겠습니다. 삼성분계인데 이제 물어보는 것은 이제 초기 조성이 A인 용액이 냉각되면서 광물이 평형 정출될 때 반응이 완료되는 P에서 생성되는 암석의 구성 광물을 써라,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물어보는 것은 초기 조성이 C인 용액이 냉각되면서 모든 광물의 정출이 끝날 때 용액 조성의 변화 경로를 써라. 이게 두 번째. 그다음 세 번째는 잔류 용액 내의 NI의 함량 변화 경향을 쓰고 그 이유를 써라 라고 했고, 분배계수가 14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물어보는 것은 A에서 반응이 완료되는 P에서 생성되는 암석의 구성 광물을 쓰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삼각형의 안에 있으면 P에서 끝나고, 이제 여기 이제 오른쪽에 있으면 이제 E에서 끝나고 그런다 했죠. 그래서 A에서 시작되면 처음에 감람석이 정출되다가 B에 닿으면 감람석하고 용액이 반응해서 휘석이 만들어지고, 이제 이 반응선을 따라가면서 계속 감람석하고 휘석하고 감람석에서 휘석으로 정출이 되겠죠. 그 감람석하고 액상하고 반응하면서 휘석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점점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이제 감람석이 P까지 도달하면 이제 감람석이 휘석으로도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감람석이 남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P에 도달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회장석도 정출이 되겠죠. 그래서 P에 도달을 하면, 그래서 최종 정출될 때에는 감람석도 있고 휘석도 있고 회장석도 있다. 그리고 이 세 가지가 다 있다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어본 것은 초기 조성이 C인 용액이 냉각되면서 정출이 될 때 용액 조성의 변화 경로를 제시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그거 먼저 얘기해 볼게요. 다시 이 A점에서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었고 지금 물어보는 것은 C에서 이렇게 오는 경우인데 감람석에서 이제 휘석으로 상변화가 되죠. 감람석하고 잔류 용액이 반응해서 휘석이 만들어지죠. 그런데 감람석이 우리 이성분계에서도 감람석이 남는 경우가 있고 감람석으로 휘석으로 바뀔 때 딱 맞는 양의 감람석이 있는 경우가 있고 혹은 감람석하고 휘석으로 반응했는데 이제 감람석이 다 바뀌어버리고 이제 용액만 남는 경우가 있죠. 그럼 이제 용액에서 휘석이 바로 정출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죠. 이성분계의 경우에. 이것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냐면 이 엔스테타이트 이 점에서 최초 시작점을 선으로 그어요. 이렇게 선으로 그어가지고 이 선이 이 P점하고 딱 만나면, P점하고 딱 만나는 곳에 시작점이 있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감람석이 액상과 반응해서 휘석이 될 때 딱 맞는 양의 감람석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감람석도 안 남고 휘석도 안 남고. 근데 이 시작점하고 연결한 점이 이제 이 P점보다 이 더 너머에 있을 때, P점을 기준으로 해서 더 이쪽에 가 있을 때, 그럴 때에는 이제 감람석이 남게 되는 거죠. 감람석이 남게 돼요. 그래서 아까 지금 이 A 같은 경우도 이 엔스테타이트에서 이제 A를 끄면 일로 넘어가 버리니까 그런 경우에도 감람석이 남는 거였죠. 그래서 이 A 경로 따라서 이렇게 왔을 때 감람석이 많으니까 감람석이 휘석으로도 바뀌고도 감람석이 남으니까 최종 산물은 감람석 휘석 회장석이 됐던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이 C 같은 경우는 엔스테타이트랑 이 C를 연결하면 이렇게 P점, 음? P점으로 이렇게 만난다고 이렇게 해볼게요. P점으로 만난다고. 엔스테타이트랑 C랑 연결하면 P점에 딱 만난다. 그러면 이제 C가 처음에 이제 맨 처음에 정출되면 감람석 정출되고 D점에 닿으면 이제 감람석이 휘석으로 바뀌고 이 반응 곡선을 따라가면서 감람석이랑 액상이랑 반응해서 휘석이 만들어지는 반응이 계속 일어나고 P점에 도달해서도 이제 감람석하고 휘석하고 이제 회장석하고 이렇게 동시에 이제 정출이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감람석 정출이 끝나는지 혹은 아니야, 여기 끝나는 지점이구나. 여기에 끝나는 지점이니까 이점에 딱 도달했을 때 감람석이 하나도 안 남고 휘석으로 싹 바뀌어서 이 점에서는 휘석하고 회장석만 정출되는지, 혹은 여기 와가지고 P점에 도달해서도 감람석, 휘석, 회장석이 동시에 정출되다가 아니겠네요. 동시에 정출이 안 되겠네요. P점에 도달하면 감람석은 이미 다 없어진 후겠네요. P점에 이 오고 있는 도중에는 감람석이 휘석으로 바뀌고 있는 도중인 거고, P점에 도달하면 감람석이 이미 다 이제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휘석하고 회장석만 만들고 있는 상황이겠죠. 그리고 이제 이 C점 같은 경우는 이 삼각형 안에 있는 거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이동해 가지고 이 공융점까지 오겠죠. 이 공융점까지 오면 이제 공융점에서는 이 실리카 광물도 동시에 정출이 일어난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이건 반응점이니까 반응점까지는 감람석이 휘석으로 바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P점에 도달하면 회장석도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감람석이 이제 하나도 안 남게 되면, 감람석이 하나도 안 남게 되면 그 다음에 휘석하고 회장석이 정출되면서 이렇게 이동하고, 이점에 도달하면 실리카 광물이 정출되기 시작한다. 이렇게 해야겠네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선이 그어진 거, 이 소문자 E하고 F하고 선이 그어진 것으로 해서 C, D, E, F, E 이렇게 이제 많이 하셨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했었는데, 또 다른 데도 찾아보니까 이 enstatite랑 이 최초 성분하고 연결한 선이 만약에 이제 C가 더 이렇게 안쪽에 있으면 그러면 이제 이걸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건데, 감람석이 이제 안 남고 액이 더 남으니까, 액체가 더 남으니까. 근데 저는 이 경우는 딱 P랑 만나는 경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감람석이 액상과 반응해서 휘석으로 바뀐다. 근데 액상이 이제 감람석이 하나도 안 남을 때 이제 액상도 하나도 안 남는 상태. 그래서 감람석에서 휘석으로 더 이상 바뀌지 않고 액상에서 바로 휘석이 정출되는 그런 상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출 경로를 C, D, E, P, F, E 이렇게 저는 했습니다. 이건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정출 경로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물어보는 것은 이제 그 잔류 용액 내 그 NI의 함량 변화 경향을 쓰고 이유를 써라 했는데, 이제 분배계수가 이제 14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배계수가 이제 뭐냐 는 것을 알고 있어야 이제 풀이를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분배계수라는 거는 얼마만큼 그 호정성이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배계수가 뭐 크면 호정성이고 마이너스면 불호정성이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14라는 것은 매우 호정성이니까 감람석이 이게 빨리 마그마로부터 빠져나가서 결정에 농집된다는 거죠. 그래서 잔류 용액 내 NI의 함량은 점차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 그 이유는 분배계수가 크기 때문에 마그마로부터 결정이 정출되기 시작할 때 결정으로 농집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 C 경로가 조금 애매하네요. 어렵네요. 또 혹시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